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 일 세종로 정부종합청사 대회의장에서 경제부총리 임창열과 아이엠에프 총재 미셸 캉드쉬가 한국에 오백오십억 달러의 구제금융 지원을 결정했다고 발표했다. 한국 경제 주도권이 아이엠에프로 넘어갔다. 양극화, 고용 불안, 청년 실업 등 이전에는 입에 담지 않았던 말들이 사람들의 목을 죄었다. 환율이 가격 제한폭까지 폭등했다. 이혼과 자살이 급증했다.
아니, 그, 그걸 내가 좀 기억은 못하지만 나도 일반 언론을 통해서 알았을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은 경제를 모르니까 뭐 예상도 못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자초한 거죠.
문학평론가 도정일 선생은 당시 사회상을 이렇게 회고했다.
실직, 파산, 자살, 노숙자 등을 보며 국민들은 그 일련의 위기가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에게 닥칠 수 있는 일이라는 가능성 앞에서 몸서리친다. 실직과 도산으로 자기 자신이 열패자가 되고 낙오자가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은 가감없이 거세공포 그대로다. 그렇게 해서 겁먹고 주눅든 국민들 사이에 공포의 문화라고 부를 만한 불안 심리, 자신과 가족의 안전한 생존부터 확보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강박의 정신 상태가 조성된다.
그는 그만의 방식으로 잔뜩 오그라든 사회상을 파악했다.
그걸 무슨 아이엠에프 시대의 그 신자들의 신앙생활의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을 무슨 데이터로 어, 조사한 것이 있는지 모르지만 내가 어, 구체적으로 어, 접한 건 없는데, 보통 어려운 시기가 오면은 어려운 시기가 오면은 신자들의 신앙생활의 밀도가 더 짙어지는 것은 사실이죠. 에, 주일날 미사에 나오는 사람들의 신자 수도 는다든지, 예를 들면 뭐 더 급할 때는 에, 육이오 동란 같은 그런 데는 내가 지금 기억하지만은 요 평화동 저 혜화동 성당 같은데 에, 고해자가 그냥 쭉 줄을 서 기다린다든지, 그러니까 또 뭐 전쟁이 났으니까 언제 죽음의 위험이 닥칠지 모르니까 하는 그런 위기감에서 에, 그렇겠죠. 그런 불안감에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아이엠에프 같은 것도 어느 정도까지는 주지만은, 그러나 막상 눈앞에 닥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구체적인 그런 데이터를 낼 만한 재료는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네요.
교회도 사찰도 붙잡을 수 없는 사람들은 세상 가장 후미진 골목에 들어앉은 점쟁이를 찾았다. 사주에 들러붙은 여덟 자를 들여다보며 불안을 밀어냈다.
예견된 위기에 대응하지 못한 정부와 기업을 위해 국민이 금과 달러를 모았다.
김대중 대통령이 그때 마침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그래서 지금 기억은 그, 어, 강원영 목사님하고 송월주 스님하고 나하고 셋을 김대중 대통령이 그 자기 그 일산에 그때 살던 데가 좀 초대를 했어요. 그 아이엠에프에서의 그 우리나라 문제 같은 것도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보고 민간 차원에서 이것을 어떻게 좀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줄 달라는 그런, 어, 요청 비슷한 말씀도 하고, 우리도 또한 그런 뜻을 사실 가지고 있었고, 이래서 그때 아마 우리 세 사람이 나서서 금모으기 운동도 좀 앞장섰고,
그도 십자가를 내놓았다.
아니, 십자가 아닙니까? 이걸 내놔도 됩니까?
예수님은 당신 몸까지 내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더 좋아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에 송월주 스님이 음, 하여튼 더 말씀은 안 하신 거 보니까 아마 아, 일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금 이백이십오 톤이 모였다. 한국은행 금 보유량의 스무 배가 넘었다. 구십팔 년 사월 초 그는 명동성당 옆 가톨릭 회관 지하주차장에 실직자를 위해 만든 평화의 집 개원식에 참석했다.
서울 대교구의 현재 성당터 구입 등 많은 일이 있지만 그것을 못하거나 미루더라도 고통받는 이웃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평화의 집 개원을 계기로 실직자를 돕는 운동이 각 본당으로 번지길 바랍니다.
평화의 집은 명동성당 사목회와 신자, 후원회의 도움을 받았다. 식당에서 점심을 차려내왔다. 식사비 천 원을 받았다.
그 천 원이 없어서 그 없는 천 원 탓에 여기 평화의 집까지 오지 못하는 분이 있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평화의 집은 그의 의견에 따라 돈 받지 않고 점심을 내왔다.
예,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시라 말이죠. 거기서 예수님께서 당신을 어, 쉽게 말하면 우리에게 당신 자신을 밥으로 내주시는 거잖아요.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우리 자신도 다른 사람에게 줄 줄을 안다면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실제 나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남과 나눌 줄도 알고, 나의 마음까지도 이렇게 줄 줄을 알고, 어, 희생과 봉사를 할 줄도 알고, 이렇게 되면 그 삶 자체가 우리 자신을 참으로, 참으로 인간다운 인간으로 만들어줄 것이고, 그렇게 될 때 교회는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 사는 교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될 테니까.
그가 입버릇처럼 말한 인간다운 인간은 그러니까 자연 상태의 인간이 아니라 제 살과 피까지 기꺼이 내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걷는 인간이다. 고통받는 이웃에게 내 밥 한 그릇을 내주는 것이 인간다운 인간이 내딛는 첫걸음이다. 인간다운 인간은 완성되어 오늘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걷는 걸음을 통해 내일 거기에서 완성될 것이었다. 그 인간다운 인간을 요청하는 쓰라린 시대가 다가오고 있었다.